Welcome to my world.
일곱 번째 물건입니다. 이천이십이 타경 사구사일일 경기도 평택시 오성면 당거리 해가지고 이게 보면은 여기에 이 주택은 그 미군에게 렌탈하우스로 빌려주는 집이에요. 처음에 이제 평택으로 많이 이전이 되면서 그 렌탈하우스가 상당히 인기를 많이 끌었습니다. 이 미군의 렌탈하우스는 미 국방부에서 일 년치를 선불로 주고 장교에게 얼마 나오는 금액이 있고 그 일반 병에게 얼마 나오는 금액이 있습니다. 그 금액을 영외 거주를 한다 그러면은 영외 거주하시는 분들에게 그거를 얻어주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월세를 받는 개념하고는 다르죠. 한 달에 보증금 천만 원을 놓고 몇십만 원 받는 것이 아니라 보증금 없이 일 년치를 한꺼번에 미리 받으니까 그런 개념이 상당히 좋은데 이게 초창기에 인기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왜 인기가 많았느냐면은 미군 부대가 옮겨왔지 않습니까? 미군 부대가 옮겨올 때 미군 부대만 왔지 영내 거주할 수 있는 건물을 못 지었었어요. 그러다 보니까 미군 부대 오시는 분들이 전부 다 영외에서 거주를 많이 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빈 땅들이 이렇게 빌려줄 수 있는 집들이 상당히 많이 호황을 누렸는데 시간이 지금 한 십몇 년이 지나다 보니까 미군들도 영내 안에 거주할 수 있는 집을 많이 지어놨거든요. 그러니까 영외에서 거주를 하지 않고 영내에서 거주하는 사람들이 많다 보니까 지금 영외에서 빌려주는 집들이 가격이 떨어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 것이 경매로 나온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자 보십시오. 여기 보면 감정가가 오억 사천이던 것이 이억 육천사백까지 떨어진 겁니다. 집 상태는 상당히 좋고 마을도 좋고 다 좋습니다. 한번 보시겠습니다. 보면 이렇게 지적도상 땅이 이렇게 돼 있고 여기 도로가 있고 도로 폭이 모자라다 보니까 건축선 후퇴해 갖고 이걸 도로로 만드는 겁니다. 보면 자 이렇게 보면 이렇게 미군 렌탈 하우스를 이렇게 지, 지어진 것이 있죠. 보면 이렇게 집이 이렇게 만드는 게 타운하우스가 제대로 돼 있지 않습니까? 이게 사실 옛날에는 이, 이런 집들을 지을 수 있는 땅을 사달라고 서울에 계신 분들이 평택에 있는 중개사한테다가 막 십억씩 갖다 놓고 맡기고 미리 나오기만 하면 무조건 사달라고 이랬었는데 이게 지금 초창기에는 영내에 거주할 수 있는 곳은 없었을 땐 전부 다 영외에서 거주하다 보니까 사방을 다 빌렸었는데 이제 한 십오 년, 이십 년이 지나다 보니까 영내에 거주할 수 있는 게 많다 보니까 영외에 거주하지 않고 영내로 거주하다 보니까 이 집들이 지금 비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것이 보면 여기 데크가 있고 여기 풀이 난 걸 보면 풀이 이렇게 났다는 얘기는 비어 있었다는 뜻이죠. 제가 보기에는 한 일 년 동안은 비어 있지 않냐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근데 제가 판단하기에는 이거를 지금 어디 나면 여기가 이 평택의 그 팽성은 미군의 해병대가 주둔하는 곳이에요, 여기가. 근데 여기 보면 이 앞에 여기 팽성을 이쪽에 보게끔 되면 렌트하는 집이 많은데 여기는 나와가지고 다리 건너서 이쪽이에요. 좀 직선거리는 가깝지만은 정문에서는 조금 먼 곳이다 이런 얘기죠. 그러다 보니까 좀 빈 것이 있는 것 같은데 제가 판단하기엔 이거를 반드시 월세를 미군한테만 받는다고 생각하지 말고 국내에 있는 월세를 하는 사람에게도 뭐 천만 원에 뭐 몇십만 원을 받는다, 뭐 이천만 원 얼마 받는다 해도 아파트에 우리 저기 뭐 월세를 받는 정도쯤에 계산한다 그러면 우리가 이 집이 반가격으로 떨어졌으니까 동네도 좋고 모든 조건이 다 제대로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질리지 않고 반가격으로 사서 일반 우리 한국인의 아파트 빌려주는 식으로 월세를 준다 그러면은 승산이 있다고 저는 보는 겁니다. 가격이 평택에 있는 일반 아파트보다는 좀 싸게 사는 거니까 오억짜리를 이억, 이억대 순에서 사게 되면 되니까 그때는 승산이 있다 이런 얘기거든요. 그러니까 절대 질리지만 않고 낙찰을 받으면 좋은 거고 낙찰을 못 받으면 수익이 안 생기는 거예요. 왜? 높게 써서는 수익이 안 생기는 물건이니까 낮게 들어가서 낙찰 받으면 버는 거고 낙찰 못 받으면 다시 수익 생길 다른 물건을 찾는다는 마음으로 입찰에 들어가면 됩니다. 여덟 번째 물건입니다. 경기도 의왕시 삼동에 아파트가 강제경매로 나온데 이분의 일 지분 매각이고 이거는 부부가 같이 갖고 있는 겁니다. 부부가 같이 갖고 있을 때는 형제들이 갖고 있는 거하고는 다릅니다. 상속을 할 것도 다시 말하면 부부가 같이 갖고 있다는 얘기는 경제 공동체라는 얘기입니다. 즉 여기 보면 자 보십시오. 여기 보면 강제경매로 해서 얼마가 나왔죠? 천이백만 원이죠. 그러면 천이백만 원이면 부부는 경제 공동체이기 때문에 뭐 형제끼리는 공유자 우선 매수를 해야 되겠지만은 부부는 경제 공동체니까 이게 취하시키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보기에는 이거는 취하될 확률이 가장 높은데 이런 경우에 보게끔 되면 취하를 시키지 않고 공유자 우선 매수 들어올 수도 있어요. 그런데 제가 보기에는 이게 만약에 빚이 뭐 강제경매라도 뭐 이억이 되든지 뭐 일억 오천이 되든지 할 때는 그 빚 갚기가 어려우니까 그냥 아니 공유자 우선 매수하자 이렇게 할 수가 있습니다. 보면 이억 오천 되더라도 해가지고 뭐 대출 다시 받고 뭐 하면 되니까 보니까. 근데 빚이 천이백만 원이라고 할 때는 공유자 우선 매수보다는 취하할 확률이 좀 높아요.
그런데 걱정은 좀 되는 것이 뭐가 걱정이 되냐면, 여기 보면 에, 박미진이라는 분하고 최원우라는 분들이 이렇게 주소가 같다는 얘기는 침대를 같이 쓰시는 분들이지 않습니까? 그런데 여기 보면 최원우라는 분이 남편분인 것 같아요. 팔십이 년생. 근데 최원우 분에 의해서 한국캐피탈에서 강제경매를 했죠. 근데 그 바로 전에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압류를 했죠. 국민건강보험에서 압류를 했다는 얘기는 직장이 없다는 뜻입니다. 그리고 국민건강보험료를 못 낼 정도쯤 되면 경제력이 많이 떨어졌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그 최원우만 그런 줄 알았더니 누구도 그의 부인 박미진이도 건강보험공단에서 같이 했더라고요. 예전에는 예를 들어서 예전에는 최원우라는 분이 직장에 있으면은 직장이 있기 때문에 배우자니까 같이, 같이 들어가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거는 따로따로 해갖고 국민건강보험공단에서 나왔다는 얘기는 각자 뭘 했다는 뜻인가 뭐 이런 생각도 들고, 천이백만 원인데 취하를 시킬는지, 경제력이 둘 다 어렵다면 취하를 못 시킬 수도 있겠죠. 취하를 못 시킨다 그러면 일단 두 사람이 이분의 일 지분을 가지고 두 사람이 같이 살고 있죠. 그러니까 우리는 최원우를 지분을 낙찰을 받아서 박미진을 상대로 지조 청구를 할 수가 있죠. 그리고 박미진을 상대로 해서 박미진의 경, 지분만 경매로 집어넣을 수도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는 별로 어렵지 않게 마무리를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냥 지르지만 말고 입찰에 들어가시기 바랍니다. 절대 뭐 하지는 말라? 지르지는 마세요. 이것도 얼마까지 떨어졌어요? 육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여기에 의왕시 상동이 현재 아파트 가격이 상승세인지 하락세인지를 보시고 감정가와 현재 이게 삼억 구천이백이면 약 팔억 정도쯤으로 감정이 된 건데, 이게 팔억이 가는지 안 가는지는 우리 현황을 보시고 입찰 가격을 결정해서 들어가셔서 낙찰을만 받으면은 이거는 취하가 된다 그러면 이런 경우에는 한 오백만 원 이상 달라 그래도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그렇게 하고 그냥 취하된다 그러면 오백만 원 받고 빠져나오는 겁니다.
등수 경매 과정은 이렇게 책이 네 권이고 매주 화요일이고 세 시부터 다섯 시, 일곱 시부터 아홉 시까지. 수강료는 교재 포함해서 사십팔만 원이고 내용은 전부 다 협상이든지 소송을 해서 우리가 형성이 복잡한 부동산을 해결했던 방법입니다. 부동산으로 돈을 벌려면 우리가 팔아야 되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사는 법을 배우는 것이 아니라 파는 법을 배워야 되고 파는 법을 연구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여기 네 개는 전부 다 협상을 하든지 소송을 해서 팔았던 실전 사례가 한 이백여 개 이상이 있습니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걸 가지고 실전 사례를 보시고 그러한 실전 사례 비슷한 것이 경매로 나왔을 때에 그때 여러분들이 입찰에 들어가서 낙찰을 받으면은 아, 나도 먼저 했던 그런 방법을 써서 해결하고 팔고 나오겠다. 형성이 복잡한 것만 풀리게끔 되면은 현 시가보다 조금만 싸게 내놓으면 바로 팔리는 겁니다. 이게 형성이 복잡한 것은 거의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지다 보니까 우리가 형성률 복잡한 걸 사십구 퍼센트까지 떨어진 걸 약 오십 퍼센트에서 오십오 퍼센트 정도, 육십 퍼센트까지 사서 형성을 풀어서 감정 가격에 구십 퍼센트에 판다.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에 사서 구십 퍼센트에 판다. 이런 정도로 생각하시고 입찰에 들어가시면 아무 문제가 없습니다. 토지 개발 과정은 이거는 실전 사례가 아니고 토지 개발을 할 때 어떻게 하느냐, 농지를 살 때 어떻게 하느냐, 농지 취득자격을 어떻게 하느냐, 땅을 살려고 할 때 규제가 어떤 것이 있느냐, 맹제 도로는 어떻게 만들 것이냐, 이러한 것을 가지고 실전 사례를 통해서 강의하는 겁니다. 아홉 번째 물건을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타경 이공육사 단독주택이 있고 임야가 있습니다. 여기 보면 대지가 있고 뭐가 있죠? 임야가 있습니다. 근데 여기 보시게끔 되면 감정 가격이 얼마였었죠?
오억 천.
오억 천이죠. 오억 천인데 지금 가격 떨어져서 일억 육천오백까지 떨어진 겁니다. 여기도 무슨 문제가 있어서 이렇게 떨어졌냐면 두 가지인데, 하나는 지적도상 도로가 없습니다.
그 다음에 임야에 산소가 있습니다. 두 가지 문제가 있기 때문에 감정가 오억짜리가 일억 육천오백까지 떨어졌습니다. 따라서 여러분들 이걸 낙찰을 받으면은 이미 대지에는 건축허가를 받았으니까 또 건축허가를 받을 필요는 없지만은 지적도상 도로가 없기 때문에 임야에는 건축허가를 받으려면은 거기에 임야에 있는 산소를 없애야 되고 건축법상 도로를 지정을 받아야지 임야를 가지고 대지를 만들 수 있어서 정상적인 감정가격대로 팔 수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물건을 보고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제가 형성이 복잡한 걸 해결해야 된다고 했는데 형성이 복잡한 것이 지적도상 뭐가 없다? 도로가 없다. 그 다음에 뭐가 있다? 산소가 있다. 그러니까 산소를 없애야 되고 건축법상 도로를 만들면은 형성이 복잡한 형성을 풀어주는 겁니다. 그걸 할 수 있겠느냐는 걸 우리가 권리분석을 보는 거죠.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땅이 두 필지가 있고 여기는 자 보십시오. 여기는 보면 비닐하우스가 있고 여기는 주택이 있고 그 다음에 여기는 뭐야?
창,
산소가 있고 여기에 노란 색깔은 도로가 있는데 지적도상은 도로가 없는 겁니다. 토지 연결 확인을 보면 여기 뭘로 돼 있죠? 계획관리지역으로 돼 있죠.
예,
그 다음에 여기 도로가 없죠. 여기 도로 없지 않습니까?
예, 예,
도로가 없는 겁니다. 이거. 자, 그런데 여기 건축허가를 받을 때 여기 건축허가 받았죠?
예,
받을 때 여기 보면 기존 콘크리트 포장 도로로 적어놨죠. 여기 현황도로가 있는 겁니다. 이건. 자, 이 현황도로가 어떻게 생겼냐면은 현황도로가 이렇게 생겼어요. 여기 현황도로 이렇게 생겼죠.
아, 예,
그러니까 우리 현황도로 이 옆에 여기 비닐하우스 있는 데 있고 여기 산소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현황도로를 이용해서 이게 뭐야? 이 땅에 건축 허가를 받아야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런데 여기 보시게끔 되면 위, 위에 집을 지었죠.
예,
윗집을 지을 때 현황도로를 콘크리트로 포장된 도로, 기존, 기존 콘크리트 도로 포, 포장 도로 이렇게 돼 있죠.
예,
그러니까 이 현황도로를 가지고 건축허가를 내줬다는 얘기고 이것이 여기서 끝인 게 아니라 우리 임야 있는 데까지 지나갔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것도 지적상 도로가 없지만은 건축법상 도로로 인정했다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여기 이 밑에 땅에 도로로 지정해서 건축허가, 창고 같은 걸 짓는 거를 신청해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얘기입니다. 두 번째는 무슨 문제냐면은 여기 보면 뭐가 있죠?
산소.
산소가 있습니다. 그러면 산소를, 산소도 없애야 되는데 산소는 두 가지죠. 주인이 있는 산소가 있고 주인이 없는 산소가 있죠. 주인이 없는 산소는 무연고 묘지라고 그러죠. 무연고 묘지는 무연고 묘지한테 부탁을 하면은 한 육십만 원에서 백만 원 정도 사이 주면 그분이 신문 광고 내고 서류 다 해갖고 무연고 묘지면 없어지는 주는 겁니다. 그러니까 무연고 묘지라면 아무 걱정이 없겠죠. 근데 만약에 주인이 있을 때는 유연고 묘지죠.
예.
그러면 그 유연고 묘지, 묘지의 주인을 상대로 해서 산소를 철거해라. 그 다음에 철거할 때까지 지료달라고 소송을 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분묘기지권이 있느냐 없느냐는 따라서 분묘기지권이 있다 그러면 지료만 내는 거고 분묘기지권이 없다 그러면 철거해야 되는 겁니다. 그러면 분묘기지권은 뭐야? 남의 땅인데 땅 주인에게 사용승낙을 받았다 그러면은 분묘기지권이 있는 겁니다. 자, 그러면 자 봅시다. 우리 김 사장님이 이 임야를 갖고 있어요. 갖고 있는데 제가 김 사장님한테 부탁한 겁니다.
예.
우리 어머니가 돌아가셨는데 산소 쓸 자리가 없으니까 김 사장님 저기 뭐야 그 임야에 우리 산소 좀 쓰게끔 해주십시오. 그러면은 김 사장님이 쓰십시오 했죠.
네.
그러면 내가 썼죠.
예.
문서로 남긴 게 있어요, 없어요? 말로 쓰라고 말로 허락을 받았죠.
예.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로서는 네가 주인한테 허락을 받았으면 허락받은 걸 입증해라! 이렇게 하는 거. 그리고 설사 제 여태까지 경험에 의하면은 산소가 분묘기지권이 있다고 하면은 지료가 나오거든요. 우리 아버지 산소니까 내가 지료를 내야 되는 건 뭐 낼 수 있겠죠. 그럼 내가 죽으면 그 지료 누가 내야 돼요?
제 자식이 돼야죠.
자, 자식한테까지 자기 조상을 에 있는 그 지료를 내야 돼요? 없애야 돼요?
요즘은 없어져요.
아니, 사실 우리 어머니가 우리 집에 와서 한 십이 년 있다가 이제 근데 한 구십 몇 세 되셔서는 조금 이제 두루놓고 계셨었어요. 그 이제 우리 아들이 이제 그 추석 때 이렇게 와서 야, 할머니 좀 어떻게 해드려라 그러면 예, 알았습니다. 이렇게 해놓고 나서 나와서 저한테 뭐라고 그러는지 알고 우리 아들이 저한테 이렇게 얘기합니다. 아버지 어머니는 아버지가 알아서 챙기세요. 내 어머니는 내가 알아서 챙길 테니까. 내 어머니까 내가 챙겨야지 내, 내 어머니를 내 자식한테까지 해서 네가 챙겨줘라. 이런 얘기는 지금 현대에서는 안 맞겠죠.
네.
그러니까 대부분이 이렇게 얘기를 해요. 이게 산소가 분명히 기지권이 있다 없다가 안 따지고 이거를 주인을 찾아서 나가주십시오 그러면 대부분이 그 옮기긴 옮겨야 되겠는데 내가 지금 옮길 준비가 안 됐으니까 한 돈 한 백만 원만 그냥 도와주시면 내가 옮기겠습니다. 이렇게 해요. 먼저 번 우리 평택 거를 낙찰받았는데 거기도 두 개가 있었거든요. 그것도 옛날부터 있어서 그건 옛날부터 있던 거에 분묘기지권이 있던 거예요. 내가 옮겨주십시오 그랬더니 좀 도와달라고 그러더라고. 그 이백만 원씩, 이백만 원 못 주고 내가 백만 원씩 주겠다 그랬더니 그럼 백만 원씩 달래. 그럼 주면은 자기가 옮기겠다 이런 얘기야. 그러면 나는 옮기면 주겠다. 그랬더니 옮기기 전에 줘야지 받아야지 옮기겠다 이런 얘기야. 너 옮겨놓고 하면 안 주면 또 어떡하냐 이런 얘기야. 할 수 없이 내가 이백만 원을 법무사한테 맡겼어요. 중간에 법무사가 연락이 와서 그래서 이렇게 했기 때문에. 그래서 법무사한테, 법무사가 뭐라고 얘기했냐면 그 사람한테 내가 이백만 원 갖고 있으니까 산소 옮기면 내가 드릴게. 드리라고 해서 내가 받아갖고 있습니다. 그랬더니 옮겼어요. 그래갖고 내가 법무사 보고 돈 주라. 이렇게 해서 옮겼던 적이 있는데, 그러니까 내가 이 산소를 옮기는데 백만 원 정도는 내가 쓰겠다는 마음을 가지고 뭐 소송을 해서 대가리 터지게 싸우는지 말고 그런 정도로 마음을 먹고 있으면 산소 옮기는 것도 아무 문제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이 지금 가격이 많이 떨어졌죠. 얼마짜리가 얼마까지 떨어졌죠?
오억 천이 일억 육천, 일억 육천.
오억 천이 얼마까지 떨어졌죠? 일억 육천까지 떨어졌죠. 그러니까 다 도로는 해결할 수 있죠. 도로는 기양 팔지 말고 어떻게 팔아주면 건축허가는 받아서 팔아야 돼요. 그러니까 땅을 팔 때 건축허가하고 같이 파는 거예요. 야, 여기 지적도상 이렇게 도로가 없어도 건축허가 도로를 인정받아서 건축허가 낫지 않냐. 이, 이 도로를 갖고 쓰는 건 아무 걱정하지 말아라. 이렇게 해서 팔고 산소는 한 백 개만 들어 없애갖고 판다 그러면 정상적인 가격에 십 퍼센트만 다운시켜서 내놓으면은 금방 팔린다 이런 겁니다. 이 특수경매는 사는 것보다는 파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에 내가 이것을 낙찰받았을 때 어떤 식으로 팔게끔 만들겠느냐 이 판단하고 팔 수 있으면 쓰레기도 사는 겁니다. 뭐만 할 수 있으면? 팔 수 있으면 뭐도 산다고요?
쓰레기도.
쓰레기도 사는 겁니다. 팔 수만 있다면. 그러니까 부동산으로 돈을 버는 것은 사는 방법을 연구하는 것이 아니라 파는 방법을 연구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런 얘기입니다.